네, 미친통 일부 공연이 끝났습니다.
오늘 부스 선물은 1번 부스 운영 부스로 가시면 담요나 밥상 중에 골라가시면 됩니다.
다음에 뭐 특별히 사회자가 초빙돼서 지금 행사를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감사합니다.
온 김에 지금 각 생활 공동체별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 한번 구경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저희가 가장 멀리서 오신 분을 좀 모셔봤는데요. 대구는 정말 상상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고니, 고전을 연구하는 언니들이래요.
안중 좀 전시할 계획이었는데요. 상영이 조금 어려워진 이유는 햇빛 때문에 조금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런 책들도 있고
해가 조금 지고 한 4시에서 5시 정도 사이에 좀 멋진 뮤지컬과 그리고 결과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동화책을 만든 건가 봐요.
그때까지 같이 함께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평택의 옛 이야기를 동화책으로 만들었대요.
They were supposed to be like having a performance, but because the sun is so strong right now, it's gonna be at around 4:30 or 4 p.m.
네, 이렇게 또 하고 있고. 아, 여기는 모아모아 행복방.
네, 지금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저희 부스 아까 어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화면을 딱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정말요?
너무 너무 재밌어서 직접 해놔야만 안다라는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모아모아 행복방인데요. 모아모아 전시회를 한대요. 그래서 전을 붙이고 있나 봐요.
눈을 주셨는데요.
와,
그럼 지금부터 한 3시 30분까지 잠시 우리 부스에 조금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정말 잘 지으셨다. 네. 지금 전을 무료로 주는 건 아니고요.
부스를 하나하나 좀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여기 걸려있는 시를 적어서 이렇게 걸어주시면 전을 하나씩 주신다고 합니다.
일단은 운영 부스에 있는 리플렛을 보시는 게 아주 정확하십니다. 그래도 조금 짚어도 운영 부스에서 리플렛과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고요.
우리 은정 가수가 지금 멋진 시 한 편 지금 쓰고 있는데, 이따가 제가 제 좋은 목소리로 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렛 뒤에 있는 도장 선물함에 도장을 붙어 계신 분들께서 또 아쉽게 선물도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을 같이 맛있게 좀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습니다.
<laughs> 자, 우리 은정 가수가 쓴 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흥시래요. 그 BGM 한번 깔아주시죠.
리플렛
좋은 음악 하나 깔아주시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따라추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렇게 쭉 돌아서요.
이거 제목은 없나요? 제목?
의상 소장스럽게서는 이제 성형과
하늘 참 예쁘다.
아, 그게 제목이에요?
마술도 구경 가능하시고 우선 소보루 요리견에서는 치킨이 있는데요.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눈으로 한번 읽어보고 시 낭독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데요.
네, 시인 이은정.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부스 운영하는 시간대에 다 함께 즐겨보려고 합니다.
하늘 참 예쁘다. 구름이 지나고
From 3 to 3:30, we will take some time to the food.
지난날 너의 젊음이 보이니
To the right of the operating booth, the booth including of Good Harvest Day.
찬란한 햇빛이 너를 보인다.
There will be many of hot food, so I hope you enjoy each of the food.
푸른 하늘 구름 한 조각 너와 나 당신의 미소를 머금어 본다.
네, 그럼 우리 모두 우리 즐겁게 부스에 참여하는 시간 30분 정도 가져보려고 하고요.
이 짧은 시긴 한데 뭔가 참 예뻐 보이네요, 시가.
해가 좀 떴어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핫팩이나 방한용품 잘 챙기셔가지고 부스 즐겁게 참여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아무튼 요거 제출하고요. 전 하나 받아가겠습니다. <laughs> 전 주세요.
Make sure to use hot pack because it's so cold today.
와.
쉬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이구, 네.
감사합니다.
You.
저렇게 시를 써서 주면 전을 주신다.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 획득. 네. 이제 풍년데이. 여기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풍년데이, 풍년데이. 아, 이거 뭐 하는 곳이에요?
아, 그냥 어묵.
3시 11분에 선착순으로 오시면 드려요.
예. 네. 아, 3시 11분에 선착순.
네.
그냥 무료로 주시는 거예요?
수량이 정해져 있어서.
아, 여기는 그냥 어묵만 그냥 주는. 감사합니다. 이따 3시 11분 되면 꼭 오겠습니다. 네. 여기는 뭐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해서 오픈 마이크래요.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차마 하지 못한 말이 있으신가요? 가족에게, 친구에게 혹은 나 자신에게 가슴속에 담아둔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이렇게 녹음하는 공간인가 봐요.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제가 <laughs> 네, 다음 현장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예, 너의 이야기를 들려줘. 아까 옆에 있던 부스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전시돼 있고, 이쁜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많아요. 여기 도마도 있고, 네, 이렇게 또 이쁘게 꾸며놨네요. 네, 뭐 하고 계세요 여기서? 예?
노을 동요 따라 부르기.
예? 동요를 따라 불러요? 어디서? 누가 하고 있어요? 아, 우리 MC 안경환 회원님이 또 이걸 좀 참여하고 있나 봅니다.
<laughs>
네, 미션 파서블 메타밴드.
저도 참여할래.
네, 평택의 동요이자 대한민국 최애 동요 노을의 변신은 자유.
노을이라는 동요.
주인공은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녹음을 하는 곳인가 봐요. 네, 다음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생활방식 문화 씨앗 심기. 네, 여기는 뭐 씨앗이 없는 것 같은 씨앗? 씨앗? 네, 안녕하세요. 뭐 주는 거예요?
공연 완전 잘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뭐 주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저희 이제 이거 빵 부숴가지고 화분 만드는 것처럼 컵케이크 만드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샘플을 제가 다 먹어서 없는데.
이게 이제 화분처럼 생긴 컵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빵 부스러기나 이런 거 넣어서 아이들 저렇게 예, 아이들 저렇게 간식 같은 거 주고 있나 봐요.
아이들만 하는 데는 우리는 안 되고. 아니, 돼요, 돼요. 왜 안 돼요?
아, 너무 아기자기하고 좋네. 네. 아, 다음 현장 가볼까요? 여기는 뭘까요? 여기 뭐예요?
한번 추고 가시면 스티커 드려요.
춤을 추는 곳이에요?
여기 이거 모니터 보시면 엄청 쉬운 춤이에요.
아, 이따가 저희 춤 잘 추는 댄서 한 분 제가 데려올게요. <laughs> 아, 예, 춤추는 곳인가 봐요. 네. 여기는 이제 불나방 기획단. 네. 평범한 일상의 특별한 발견을 주제로 진행된 모두의 생활문화. 현장 기록 결과 일상분야 공유 주간 전시회. 전시회를 하는 그런 곳 같아요. 네. 아, 이렇게 전시가 돼 있는 모습입니다. 직접 이렇게 연필로 그리신 것 같기도 하고.
이 사진들은 다 이제 평택 시민분들이 찍으신 필름 카메라 사진을 그림으로 이제 변환을 시켜가지고 이제 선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아. 어.
이 위에다가 색칠을 해주시면 나중에 또 전시로 활용할 수 있는.
아. 그러니까 실제 사진을 위에다가 이제 그렸다는 거죠?
네.
아, 그렇구나. 너무 예쁜데요? 이 평택에 있는 이런 풍경들인가 봐요.
네.
그렇죠? 저것도 너무 멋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자그마한 축제지만 그래도 이제 평택시 문화재단에서 평생WEEK 주제로 이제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스테이지가 저희 또 2부가 있어요. 그래서 2부 공연 때 또 다시 저희가 출연을 하는데 그때 공연 영상 찍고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이따 봬요.
네, 지금 이제 곧 바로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이 또 추운 날씨를 후끈하게 데워주실 분들이 공연을 또 기다리고 계십니다. 잠시 후 3시 30분부터 4시 30분까지 1시간 동안 미친 통기타 팀의 엄청난 공연을 진행된다고 합니다. 무대 앞에서 관객들이 적극적으로 호응해 주시면 아티스트들은 오히려 아주 춤추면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대로 바로 모셔볼 건데요. 무대로 모실 때 아주 큰 박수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After a while, 미친통기타 will give a free performance for an hour from 3:30 to 4:30. They say that the active response of the audience in front of the stage is what makes an artist dance. Please give us a big round of applause and support.
네, 그럼 바로 소개해 보겠습니다. 미친 통기타 팀 앞으로 나와주세요.
죽을 때까지 늘 첫째 줄에 겨우 160이 됐을 무렵 쓸만한 녀석들은 모두 다 이미 첫사랑 진행 중. 정말 듣고 싶었던 말이야. 물론 2년 전 일이지만 기뻐야 하는 게 당연한데 내 기분은 그게. 차가운 너의 이별의 말이 마치 날카로운 비수처럼 내 마음 깊은 곳을 찌르고 마치 말을 잃은 사람처럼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낮부터 내린 비는 이 저녁 유리창에 이슬만 뿌려놓고서 밤이 되면 더 커지는 시계 소리처럼 내 마음을 흔들고 있네. 이 밤 빗줄기는 언제나 숨.
Vision so you in shade of blue, smoking, shifting, red, drifting, my darling, I miss you so. Time goes by, no wonder my senses slow reading your eyes so peering, I see the whole night through. 어두운 밤하늘에 가득 덮인 먹구름이 밤새 당신 머리를 짓누르고 가라앉지. 나는 여기 멀리 해가 뜨는 새벽항에 홀로 나와 그 찬물에 얼굴을 씻고 서울이라는 아주 낯선 이름과.
마음을 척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모차르트 피아노야 주곡 21번 그 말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면 아침 햇살 눈부심에.
매일 밤 나는 어둠 속에서 널 눈 비비며 발견하고는 해. 너의 미소는 내 마음 속에서 천사 같은 기운을 전해줘. 혼자 길을 걸어도 나는 고독 속에서도 난 내 위안을 받아 기분 좋아져. 새벽녘에 작은 숨소리에 겠죠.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Tell me something, girl. Are you happy in this modern world? Or do you need more? Is there something else you're searching for? I'm falling.
I'm up the deep end, but she's a diving. I never meet the ground. Grasp to the surface, but I cannot. We pop from the shallow now.
네, 멋진 공연으로 무대 꽉 채워주신 미친통기타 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서 그런지 좀 손발도 조금 많이 아픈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쇠기타, 통기타를 친다는 게 참 쉽지 않거든요. 정말 대단하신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